경기장에 가면 안내해 주시는 분이 있나요?
네, 가면 있습니다. 내가 용병 참여를 해서 갔을 때는 매니저라는 분이 가면 계실 겁니다. 그냥 따라주시면 됩니다. 어려운 거 하나도 없으니까.
팀은 따로 정해주시나요?
네, 매니저님께서 팀 다 정해 주십니다. 팀, 그 다음에 골키퍼, 그 다음에 쉬는 번호 다 정해 주십니다. 쉬는 번호라고 말씀드렸던 거는 팀을 나누기 때문에 조끼를 있습니다. 조끼에 번호가 다 적혀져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일 번, 이 번이 이번에 휴식 번호입니다. 그러면 일 번, 이 번은 휴식하시면 되시고요. 뭐 일 번에 일 번, 이 번이 골키퍼로 이제 들어가실 건데요. 일 번 골키퍼부터 들어가시고요. 그리고 제가 말씀드리면 이 번 골키퍼로 교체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말씀해 주시니까 어려운 거 하나 없어요. 그러니까 처음에 접하신 분들은 우리 플리님들, 플리님, 플리님들은 가서 매니저님을 따라 하시면은 쉽고 재밌게 즐기시다 오실 수 있습니다.
풋살장 매너가 따로 있을까요?
네, 있습니다. 풋살장 매너는 첫째는 안전, 두 번째도 안전, 세 번째도 안전입니다. 다치지 않고 공을 차는 게 제일 중요하고요. 동호인들 분들은 다 사회인 분들이잖아요. 다음날 다 출근을 해야 하기 때문에 부상에 있어서가 제일 큰 염려와 우려고 다치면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너는 다치지 않게 공을 차는 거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보호대는 차도 괜찮을까요?
네, 플리님들 맨 처음 시작하셨을 때 공을 차다 보면 공 어마어마하게 많이 맞습니다. 맞으면 아파요. 아프니까 보호대 장비 착용하시면 덜 아픕니다. 그리고 부상 방지 되고요. 그래서 저는 무조건 처음 접하신 분들은 보호대 장비 꼭 착용하시고 경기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챙겨가면 좋은 아이템이 있나요?
챙겨가는 좋은 아이템, 음, 저는 어, 그냥 물, 그냥 풋살화 요거 딱 두 개 들고 갑니다. 다른 거 들고 가는 게 없기 때문에 챙겨가면 좋은 아이템들은 그냥 취향에 <laughs> 취향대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풋살 동호회 들어가고 싶은데 어디서 알아볼 수 있나요?
이거는 에스엔에스나 아니면은 제가 제일 많이 활용하고 있는 모두의 풋살이라는 카페가 있습니다. 거기 가면은 모든 게 다 있어요. 동호회 구하는 그런 글도 있고, 풋살장 대관하는 글도 있고, 상대팀을 구하는 글도 있고, 중고나라처럼 내 용품을 이제 내가 필요가 없으니 파시는 분의 글도 있고 너무 많습니다. 거기 가면 이제 축구의 모든 것들이 있기 때문에 거기 가입하셔서 한번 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동호회 가입 신청은 어떻게 하나요?
가입 신청은 그런 글들이 있어서 제가 클릭을 해서 보지 않습니까? 어, 그래서 그 상황을 보고 가셔서 그 팀에 대해서 신청이 서로 간에 어, 우리 팀이랑 색깔도 맞는 것 같고 우리 팀에 오셔도 괜찮을 것 같다 라고 하시면은 그 다음 날부터 오셔도 됩니다 라고 하면 다음 날부터 이제 회비, 이제 팀이 운영했기 때문에 회비를 내기 때문에 회비를 내시고 운영에 참여하시면 됩니다.
동호회 가입 조건이 있나요?
사람들과 사람들 간에 교류를 하는 것, 또 운동을 하는 거기 때문에 뭐 가입 조건 다 똑같습니다. 신청은 그냥 가서 제가 연락드려서 그냥 가면 되는 거고, 조건도 똑같습니다. 가서 확인해 보고 어, 이 팀이랑 나랑 색깔이 맞네, 어, 괜찮네, 근데 이쪽도 우리 팀에서 와주세요, 어, 저도 괜찮습니다 하면 그냥 그때부터 운동하시면 됩니다. 어려울 거 하나도 없어요.
가입 후 어떤 식으로 활동을 하나요?
매주 그냥 그 시간에 참여하셔서 즐기시면 됩니다. 다른 거 없습니다. 운동하러 갔는데 즐기시는 게 최고죠.
괜찮은 동호회인지 알 수 있는 방법이나 사전에 체크하면 좋을 점이 있나요?
체크하는 거는 그런 팀에 대한 분위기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글은 우리 팀에 대해서 좋은 걸 많이 올려놓을 수 있습니다. 어, 저도 골샷에 제가 누누 감독으로 있으니까 저희 팀에 뭐 만약에 글을 올린다 라고 하면은 좋은 거 엄청 씁니다. 뭐 우리 팀은 좋고 뭐 이렇고 활발하고 팀의 분위기가 좋고 참석률이 좋고, 이 팀에 가서 직접 경험해보고 아, 내 팀이 가서 봤는데 맞지 않다, 내가 이 팀이라고 생각했던 그 글이랑 좀 다르네 라고 느낄 수도 있으니까 직접 가서 경험해 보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고요. 체크하면 좋은 점 중에 딱 하나는 방문을 하셨을 때 참석률이 좋은 곳이 있습니다. 나오지 말라고 하는데도 나와요. 그게 뭐냐, 이 팀 분위기가 좋다는 겁니다. 그만큼. 왜냐면 사람은 싫으면 그곳에 안 갑니다. 근데 경기가 재밌고 사람들이 좋고 만남이 좋고 이 사람들과의 그런 시간이 소중하다 생각하면은 모든 걸 뺏어라도 그 시간에 옵니다. 동호인분들은 시간을 정해놓고 가기 때문에 그 시간이 한 달 동안 픽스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무슨 일이 그날 생기더라도 내가 이게 운동이 먼저 중요해 라고 하면은 다른 일 제쳐두고 운동부터 갑니다. 근데 사람이 많으면 많을수록 당연히 경기는 많이 못 뛰겠죠? 근데도 운동은 그래도 조금 덜 하지만 사람들이 많이 와서 또 그 사람들 재미있고 유익한 시간 보내다 가니까 운동을 좀 덜 하더라도 그게 기분이 나쁘던가 싫지가 않아요. 왜냐, 사람들과의 더 소통이 더 중요하다 보니까. 아무튼 그렇습니다. 저한테 궁금했던 플린이들의 궁금증은 여기까지였으니까요. 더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면 제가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알려주세요. 콜. 끝!